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하는 차팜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BMW 2014년 9월식 320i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6세대 모델이고요. 가장 큰 장점은 주행거리가 매우 짧다는 겁니다. 주행거리가 연식에 비해서 상당히 짧은 58,600km입니다. 가격도 많이 할인됐는데요. 가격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적어놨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저 멋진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BMW 320i의 외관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2014년 9월식이고요. 6세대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은 가솔린 모델이고요. 연비는 12.8km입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HID 헤드램프도 역시 BMW의 고유의 맛이 있습니다. 그릴 부분만 빼면은 신차랑 거의 비슷하죠. 근데 그릴이 조금 320i 모델이라 뭐 주행 성능은 다들 알고 계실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휘발유 모델이라 소리도 정숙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한 60% 정도는 남아 있습니다. 아직 이렇게 볼이 많이 남아 있고요. 지금 구매하셔도 돈 들 것이 전혀 없습니다. BMW의 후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이 매우 깔끔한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 광고를 하자면 저희 차팜에서는 시청자분들의 차량을 아주 고가에 매입하고 있으니 차량 판매가 예정이신 분들은 저희한테 한번 연락을 주세요. 트렁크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골프백은 안 들어갈 정도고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래도 깊고 폭과 깊이가 상당히 됩니다. 이렇게 돼서 보조 트렁크를 보시면 이렇게 공구나 이런 걸 넣을 수 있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도어 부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이 실내가 완전 A급이라는 겁니다. 실내 상태 매우 좋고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잘 작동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운전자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잘 작동하고 있고요. 시트를 보면 블랙 가죽 시트가 깔끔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게 보실 수 있습니다. 동승좌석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계기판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엔진 소리 소리 엄청납니다. 실제로 달리면, 도로에 달리면 엄청나겠네요. 지금 여기 보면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후방 센서가 주차를 안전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에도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썬루프 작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작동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이런 조그 셔틀로 깔끔하게 느낌 좋네요. 되어 있습니다. 여기 그리고 모드를 바꿔보면 이게 스포츠 모드입니다. 오, 그리고 컴포트 모드, 에코 모드, 세 가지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모드로 바꿔놓고요. 네, 공조 시스템 되어 있고, 연식이 오래됐는데 관리를 상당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좀 특이한 거는 스마트 키를 튜닝하신 것 같습니다. 아유, 아주 예쁘네요. 책자 이런 것들 다 잘 있습니다. 센터 콘솔 박스 가죽으로 예쁘게 느낌이 좋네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옥스 단자 있고, 동승좌석 한번 시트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트도 좀 바닥도 좀 뭔가 다릅니다. 바닥도 이렇게 엠보싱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내부가 A급입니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크루즈 컨트롤, 뒷좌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도 상태가 굉장히 좋네요. 여기 보면 스크래치 하나 없고 굉장히 유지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지금 아까 탈 때 많이 빼놨는데 한번 legroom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Legroom 상태 굉장히 편하네요. 뒷좌석에서도 엄청 편합니다. 이 각도도 그렇고 이쪽에도 이런 공조 시스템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컵홀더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썬루프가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승좌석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시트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BMW 320i의 엔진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솔린 모델이라요. 엄청 정숙하고요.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행거리가 58,600km입니다. 연식에 비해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룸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연비는 리터당 12.8km입니다. 자동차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교환이나 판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가솔린 차량이라 미세 누유 이런 것도 특별하게 없습니다. 매우 깔끔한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주 매력적인 자동차 BMW 320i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해당 차량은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매우 따끈따끈한 차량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차팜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